안녕하세요. 블루스텔라입니다. 수국이 더운 여름에 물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분 증발이 빨리 돼서 심하게 시들었어요. 얘는 데친 것처럼 더 시든 상태라 빨리 시급하게 관수가 필요한 상태예요. 저면관수와 위로 관수를 해주면 금방 살아나거든요. 위로만 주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는 저면관수도 시도해 볼 거예요. 어떻게 금방 수국이 살아나는지 보세요. 물을 받아놓은 큰 그릇에 이 아이를 저면관수해 주세요. 얘가 지금 겉까지 속까지 말랐기 때문에 물에 지금 둥둥 뜨고 있어요. 그리고 이 큰 토분도 물에 담가 놓으면 아마 빠르면 1시간, 늦으면 두세 시간 만에 다시 빳빳한 잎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해놓고 햇빛이 드는 곳에 두지 마시고요. 직사광선을 피한 곳에서 저면관수를 해주시면 더 효과가 있어요. 이 아이는 물을 끌어올리는 물관이 굉장히 좋은 수국이기 때문에 금방 살아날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위로도 이렇게 겉흙이 촉촉해질 만큼 조금만 주시면 위아래 이렇게 수분이 흡수되면서 더 살아나는 시간이 짧아질 수 있어요. 이렇게 아주 조금 소량만 물을 주시면 되세요.
짜잔! 이렇게 수국이 다시 싱싱해졌어요. 잎을 만져보면 굉장히 빳빳해져 있는 걸 느낄 수 있고요. 굉장히 싱싱해요. 수국은 물을 굉장히 잘 올리는 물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방 시들어도 이렇게 금방 회복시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저처럼 이런 저면관수도 해보시고 위로도 관수를 하셔서 금방 수국을 싱싱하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